연방 셧다운으로 미국의 마흔 개 주요 공항들에서 항공기 운항을 감축함에 따라 항공편이 대거 취소되고 지연 사태를 빚기 시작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워싱턴 지역 세 개 공항들을 포함해 마흔 곳의 대도시 공항들에서는 항공기 운항이 금요일 하루 삼에서 사 퍼센트인 팔백 편 이상 취소돼 항공기 여행객들이 혼란과 불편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안혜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워싱턴 덜레스, 레이건 내셔널, 볼티모어 워싱턴 등 수도권 지역 공항들에서는 두 시간이나 일찍 나온 항공기 승객들이 긴 줄을 서야 하는가 하면 갑자기 취소된 항공편으로 어찌할 바를 몰라 당황해하는 혼란상을 겪기 시작한 분위기입니다. 워싱턴 수도권 지역뿐만 아니라 뉴욕 존 에프 케네디, 라과디아, 보스턴 로간, 시카고 오헤어, 애틀란타, 로스앤젤레스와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미 전역에 있는 사십 개 공항에서 항공편 취소와 지연 사태로 항공 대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강제 항공기 운항 감축 첫날인 금요일에 미 전역에서는 전체의 삼 내지 사 퍼센트인 팔백 편 이상이 취소됐고 천이백 편이 연발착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항공기 운항 감축 명령을 받은 마흔 곳의 대도시 공항들에서는 각 공항마다 출발과 도착편에서 하루 사십 내지 팔십 편씩이나 취소됐습니다. 워싱턴 덜레스 공항의 경우 출발 열 편과 도착 열한 편이 취소돼 각 이 퍼센트씩 취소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레이건 내셔널 공항에선 출발 열일곱 편, 도착 열여덟 편으로 삼 내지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마흔 곳 가운데 가장 많이 취소된 곳은 시카고 오헤어 공항으로 출발 사십 편, 도착 사십 편이 취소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첫날인 금요일에는 사 퍼센트인 팔백이십여 편이 취소됐는데 토요일과 일요일, 월요일까지 같은 비율로 감축된 후에 내주 화요일에는 육 퍼센트, 내주 목요일에는 팔 퍼센트, 십일월 십사일에는 십 퍼센트까지 확대됩니다. 항공사별로는 아메리칸 에어라인이 금요일부터 월요일까지 하루 평균 이백이십 편씩 취소돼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은 금요일과 토요일은 일단 하루 이백 편 이하를 취소하게 될 것으로 밝혔습니다. 항공사 연락을 받았거나 웹사이트에서 확인한 사람들은 덜 당황스러웠겠지만 공항에서 취소를 알게 된 승객들은 어찌할지 몰라 당황해하며 꼬인 스케줄에 발을 동동 구르는 경우들도 목격되고 있습니다. 각 항공사들은 항공편이 취소된 경우 다른 항공편으로 다시 예약해주고 있으며 승객들은 제 예약 일정에 맞지 않을 경우 이를 거부하고 환불을 요청할 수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각 공항사들은 공항에서 이번 사태로 더 긴 줄을 서야 하고 상당수는 혼란과 당황스러운 상황에 부딪힐 수 있으므로 두 시간 이상 일찍 나와 대기해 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유례없는 이번 항공운항 십 퍼센트 감축 조치는 연방 셧다운이 종료되더라도 정상을 되찾는데 며칠 더 걸릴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워싱턴 정치권에서 오바마케어 정부 보조를 연장해 건강보험료의 두 배 폭등을 막으려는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연방 셧다운 끝내기를 놓고 막판 신경전을 벌이고 있으나 올 연말 만료되는 오바마케어의 확장된 정부 보조를 연장하는데 공화당 상원의원 십여 명이 민주당에 가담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면태 기자입니다.
워싱턴 정치권이 미국민 이천만 명 이상에게 충격과 공포를 안겨주고 있는 에이씨에이 오바마케어 정부 보조를 재연장하는 쪽으로 기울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씨에이 오바마케어의 확장 정부 보조를 올 연말 끝나게 내버려둘 경우 보험사들이 이미 이십육 내지 삼십 퍼센트나 올린 오바마케어 건강보험료는 내년 일월부터 백십사 퍼센트, 두 배 이상 폭등할 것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 지역구 유권자들로부터 원성을 사고 내년 중간선거에서 대가를 치를 것으로 분명해지자 공화당 의원들도 갈수록 정부 보조 재연장 대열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공화당 상원의원 최소한 열 명이 초당파 민주당 상원의원들에게 접근해와 에이씨에이 오바마케어 확장 정부 보조 연장안을 성사시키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의회 전문지 더힐이 보도했습니다. 상원의 육십 표 장벽을 넘으려면 민주당 상원의원 사십칠 명에 공화당 상원의원 열세 명이 가세해야 하므로 거의 근접하고 있는 것으로 더힐은 평가했습니다. 공화당 상원 내에서 중도 타협파로 꼽히는 탐 틸러스, 수선 콜린스, 리자 머코스키, 조시 하울리, 댄 설리번 상원의원 등이 정부 보조 연장에 적극 가담하고 있습니다. 보수적인 공화당의 케이티 블리트, 로저 마샬 상원의원도 정부 보조를 받는 소득 상한을 두는 선에서 정부 보조를 연장하는 데 동의하고 있다고 더 힐은 전했습니다. 상원 다수당 대표로 의사일정 결정권을 갖고 있는 공화당의 존슨 상원 대표는 연방 셧다운이 끝나 정부 문을 다시 여는 대로 민주당의 주도로 에이씨에이 정부 보조를 연장하는 법안을 진행하고 표결까지 실시하도록 허용할 것임을 약속해놓고 있습니다. 존슨 공화당 상원 대표는 하원 승인 임시예산안을 민주당의 지원으로 통과시켜 연방 셧다운을 끝내는 동시에 열두 개 연간 예산안 가운데 에이씨에이 정부 보조 연장을 포함하는 등의 세 개 연간 예산안도 신속하게 다뤄 정부 보조 연장도 매듭짓자는 타협안을 제시해놓고 있습니다. 이로 미루어 에이씨에이 정부 보조를 연장하는 내용을 담은 연간 예산안을 민주상원의원 사십칠 명과 공화당 상원의원 열세 명 등 육십 명의 코스폰서로 공동 발의하면은 연방 셧다운도 끝내고 정부 보조도 연장하는 타협에 성공할 수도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시작한 오바마 케어의 내년도분 등록을 시작한 결과 한 달 건강보험료가 이십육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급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올 연말 확장된 정부 보조가 만료되면 내년에 본인이 부담해야 하는 보험료는 백십사 퍼센트, 두 배 이상 폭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해마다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실시되고 있는 에이씨에이 오바마케어 새해분 등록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월 평균 건강보험료가 이십육 내지 삼십 퍼센트 급등해 등록 또는 갱신을 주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확장된 정부 보조가 올 연말로 끝나면 내년 일월부터 본인들이 부담해야 하는 에이씨에이 오바마케어 건강보험료가 백십사 퍼센트, 두 배 이상 폭등할 것으로 예고되고 있어 선뜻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확장 정부 보조는 금명간 연방 셧다운을 끝내면서 일 년 내지 이 년 연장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만 이미 에이씨에이에 참여하고 있는 민간 보험사들이 내년 프리미엄을 대폭 올려 제시하고 있습니다. 연방 차원의 헬스케어 닷 거브를 이용하고 있는 서른한 개 주에서는 내년 일월부터 적용되는 한 달 건강보험료 프리미엄이 실버 플랜을 기준으로 삼십 퍼센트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워싱턴 디씨와 메릴랜드, 버지니아, 뉴욕과 캘리포니아 등 주별로 독자 사이트에서 관리하는 스무 개 지역에서는 평균 월 건강보험료가 이십육 퍼센트 인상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보험회사들이 제시한 에이씨에이 오바마케어 평균 월 프리미엄은 실버 플랜을 기준으로 올해 사백구십칠 달러에서 내년에는 육백이십오 달러로 이십육 퍼센트 인상됩니다. 이는 이천십팔 년 이래 팔 년 만에 최고의 인상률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사이에는 평균 이십 달러 올랐는데 이번에는 백삼십 달러 급등하게 됩니다. 여기에 확장 정부 보조가 없어지면 본인이 부담하는 보험료나 deductible 등이 크게 오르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에이씨에이 오바마케어에 등록되어 있는 미국민들은 이천사백만 명인데 그중에서 대다수인 이천이백만 명이 확장된 정부 보조를 받아 낮은 본인 부담금을 내고 건강보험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정부 보조가 사라지면 폭등하는 건강보험료를 감당하지 못해 무보험자로 전락하는 미국민들이 내년 첫 해에만 이백만 명으로 늘어날 것으로 미 의회 예산국이 추산했습니다. 정부 보조가 사라져도 저소득층은 브론즈 플랜으로 내릴 경우 기본 정부 보조를 받아 월 보험료로 소액만 내면 될 것으로 보이지만 대부분의 보험에선 deductible을 대폭 늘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보험사들이 제시한 내년도 에이씨에이 보험에서는 백 달러 이하이던 deductible이 칠천 달러로 급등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Deductible은 해당하는 진료나 검사비, 처방약값 등을 정해진 일 년치에 도달할 때까지는 본인이 전액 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미국민들의 의료비 부담이 무거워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십일월 사일 치러진 버지니아와 뉴저지, 뉴욕시 선거에서 민주당이 모두 석권해 트럼프 공화당 진영에 적색 경고가 발령됐습니다. 버지니아에선 주지사와 부지사, 주 법무장관까지 핵심 세 자리 모두 민주당이 탈환했으며 뉴저지 주지사는 민주당이 수성했고 뉴욕시에선 서른네 세 최초 무슬림 남아시아계 시장이 탄생하는 새 역사를 썼습니다. 한면택 기자가 보도합니다.
트럼프 공화당의 미국호가 정책이나 코스를 바꿔야 할지 모르는 역사적인 파고를 일으키며 민주당이 버지니아와 뉴저지, 뉴욕시 선거에서 전승 석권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버지니아 주지사에는 민주당 에비게일 스팬버거 후보가 공화당 윈스턴 멀시어스 후보를 오십칠 대 사십삼 퍼센트로 압도하고 최초의 여성 주지사로 선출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twenty twenty-five, Virginia chose pragmatism over partisanship.
버지니아 부지사에는 민주당의 가젤라 하스미 후보가 공화당 존 리드 후보를 오십오 대 사십사 퍼센트로 물리치고 최초의 무슬림 부지사로 선출됐습니다. 초박빙 승부를 펼쳤던 버지니아 주 법무장관 겸 검찰총장에는 민주당의 제이 존스 후보가 과거 폭력적인 메시지 스캔들을 극복하고 오십육 대 사십삼 퍼센트 큰 격차로 현직인 공화당의 제이슨 미아레스 장관을 물리쳤습니다. 버지니아 선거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대선 때에 비해 페팩스 라우든 카운티는 십이 포인트, 프린스 윌리엄 카운티는 십육 포인트, 버지니아 비치는 팔 포인트나 공화당 표에서 민주당 표로 이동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주 하원의원 백 명을 모두 선출한 버지니아 주하원 선거에서 한인 아이린 신 의원은 공화당 후보를 칠십사 대 이십육 퍼센트로 압도하고 삼선에 성공하며 민주당의 주하원 다수당 압도에 앞장섰습니다. 뉴저지 주지사 선거에서도 민주당의 마이키 쉐릴 후보가 오십육 대 사십삼 퍼센트로 세 번째 도전한 공화당의 잭 치아테럴리 후보를 무난하게 물리치고 당선됐습니다. 역사적인 광풍을 몰아친 뉴욕시장 선거에서 민주당의 조란 맘다니 후보는 민주당 출신으로 재선 뉴욕 주지사를 지낸 무소속의 앤드류 쿠오모 전 주지사를 오십 대 사십이 퍼센트로 물리친 동시에 칠 퍼센트에 그친 공화당 커티스 슬리와 후보를 압도해 서른네 세에 최초의 무슬림 남아시아계 뉴욕시장에 올랐습니다.
Donald Trump, since I know you're watching, I have four words for you. Turn the volume up.
캘리포니아에서는 공화당 의석을 늘리려는 텍사스에 맞대응해 민주당 하원 의석 다섯 석을 늘릴 수 있는 선거구 재획정안 Proposition 오십이 육십사 퍼센트의 압도적 지지로 채택돼 트럼프 공화당 지도에 일격을 가했습니다. 민주당이 버지니아와 뉴저지, 뉴욕시와 캘리포니아 선거에서 압승으로 석권해 트럼프 공화당 진영에서는 일 년 남은 내년 중간 선거에서 연방 상하원 다수당을 빼앗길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본격 확산되고 있습니다. 연방 상하원과 백악관을 동시 장악하고 있는 트럼프 공화당은 사상 최대 불법 체류자 체포 추방작전과 관세부과 비비비법을 통한 초대형 감세 대신 복지 삭감을 강행할 수 있었는데 거대한 장벽에 부딪히기 시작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내년 십일월 중간선거에서 연방 상하원의 다수당이 한 곳 또는 두 곳 모두 민주당으로 넘어가면은 트럼프 대통령은 임기 중반에 마음대로 밀어붙일 수 없는 조기 레임덕에 시달리게 될 것으로 경고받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최초의 무슬림 남아시아계 출신 조란 맘다니 뉴욕시장 당선인은 뉴욕시는 이민자들의 도시로 남아 이민자들이 이끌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고 반트럼프 정책의 선봉에 설 것임을 분명히 하며 트럼프 대통령에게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이에 뉴욕 출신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시작됐다며 강한 압박으로 정면 대응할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팔백오십만 명의 뉴욕시를 이끌 민주당의 조란 맘다니 후보의 당선은 그를 위협해온 공화당 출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의 정면 격돌을 본격 격화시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조란 맘다니 뉴욕시장 당선인은 승리 연설에서 뉴욕시는 이민자들의 도시로 남을 것이며 이민자들에 의해 강해질 것이고 이민자들이 이끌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맘다니 당선인은 특히 트럼프 대통령을 패배시키는 방법을 보여줄 수 있는 도시는 그가 태어난 곳, 바로 뉴욕시가 될 것이라고 공개 도전장을 던지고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을 두렵게 만들어 트럼프 대통령뿐만 아니라 미래의 폭군도 막아낼 것이라고 일갈했습니다. 이에 대해 맘다니 후보가 뉴욕시장이 된다면 연방 지원금을 끊을 것이라고 위협해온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시작됐다고 선전포고해 본격적인 뉴욕시 압박에 나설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조란 맘다니 민주당 후보는 민주당 출신으로 재선 뉴욕주 주지사를 지낸 무소속의 앤드류 쿠오모 전 주지사를 오십 대 사십이 퍼센트, 팔 퍼센트포인트 차로 칠 퍼센트에 그친 공화당의 커티스 슬라와 후보를 압도하며 뉴욕시장에 당선됐습니다.
민주당 후보가 될 때부터 거센 강풍을 몰아친 맘다니 후보의 뉴욕시장 당선은 최초의 무슬림, 남아시아계 뉴욕시장 탄생이란 기록을 새로 썼습니다. 또한 올해 삼십사 세인 맘다니 후보가 뉴욕주 주지사를 두 번이나 지낸 육십 대 엘리트인 쿠오모 전 주지사를 꺾었다는 점에서 세대를 교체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맘다니 뉴욕시장 당선인은 인도계 부모들 사이에서 아프리카 우간다에서 태어나 오 세 때 남아공, 칠 세 때에 미국으로 이민 온 이민자 출신입니다. 맘다니 후보는 연방당국의 강경 불법 이민 단속에 강하게 반대하는 것은 물론 자칭 민주주의 사회주의자로서 뉴욕 시내 렌트비 동결, 무상버스, 공립보육 등 파격적인 공약을 내걸어 젊은 층을 중심으로 뉴요커들로부터 선풍적인 인기를 끌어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뉴욕시 압박이 본격화되면 맘다니 뉴욕시 정부와 정면 격돌하는 것은 물론 내년 십일월 중간선거와 맞물리면서 트럼프 공화당 진영과 전체 민주당 진영 간 사활을 건 전면전으로 비화될 것이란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공화당의 선거 패배는 셧다운 탓이라며 공화당 상원의원들에게 다시 셧다운을 빨리 끝내라고 요구하고 나서 이번 주 중에 끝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연방 상원에서는 양측의 입장을 절충한 새로운 임시 예산을 승인해 연방정부의 문을 다시 여는 동시에 연간 예산에서 오바마 케어 정부 보조 연장을 포함시켜 가결하는 방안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십일월 사일 선거에서 민주당의 압승 석권으로 연방 셧다운까지 종료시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연방 셧다운은 오일로서 트럼프 일기 때의 삼십오일 최장 기록을 갈아치워 오명을 남기게 됐습니다. 민주당이 버지니아와 뉴저지 주지사, 뉴욕시장 등 핵심 선거에서 압승 석권함으로써 트럼프 공화당에 맞설 새로운 힘을 얻고 있는 반면에 트럼프 공화당은 코스를 바꾸라는 유권자 질책을 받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공화당 상원의원들과 만난 자리에서 연방 셧다운을 빨리 끝내라고 거듭 요구했습니다.
The shutdown was a big factor, negative for the Republicans, and that was a big factor. It's time for Republicans to do what they have to do, and that's terminate the filibuster. It's the only way you can do it.
트럼프 대통령은 특히 이전에는 슈머 셧다운이라며 민주당에게 책임을 돌려왔으나 이번에는 공화당의 선거 패배는 셧다운 때문이라고 책임을 자당 상원의원들에게 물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상원 다수당인 공화당이 핵옵션을 발동해 육십 표가 아닌 오십일 표로 필리버스터를 일축하고 임시예산안을 통과시켜 연방 셧다운을 빨리 끝내야 한다고 거듭 요구했습니다.
이에 난색을 표시했던 공화당의 존슨 상원 대표 등 상원 지도부도 결국 출구 전략을 다시 고려하고 있습니다. 존슨 공화당 상원 대표는 초당적 협의를 무산시킬 핵옵션 발동보다는 사전합의로 연방 셧다운을 끝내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존슨 공화당 상원 대표는 새로운 임시 예산안을 가결시켜 연방 셧다운을 끝내는 동시에 연간 예산안에 올 연말 만료되는 에이씨에이 오바마 케어 정부 보조를 연장하는 내용을 포함시켜 즉각 다루고 표결까지 실시하게 허용한다는 출구 전략을 내놓고 있습니다. 민주당 상원 지도부는 십일월 사일 압승으로 트럼프 공화당에게 유권자들이 질책을 가한 것이므로 선거 승리를 선언하며 공화당 제안을 받아들이는 출구 전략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중도파 민주당 상원의원 열두 명이 공화당 측 제안대로 새로운 임시예산안을 통과시켜 연방정부 문부터 열고 곧바로 연간 예산안에 정부 보조 연장을 포함시켜 관철해내야 한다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중도 초당파 상원의원들은 올 연말 만료되는 에이씨에이 정부 보조를 일 년간 연장한 후에 몇 해에 걸쳐 단계적으로 축소해가며 종료시키거나 아니면 처음에 이 년간 연장한 후 추후 재론하는 방안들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챌린저 그레이가 집계한 시월 한 달 동안 미국의 해고자 수가 십오만 삼천 명으로 두 배 급증했습니다. 올 들어 십 개월 동안 백십만 명으로 채용보다 두 배 넘은 것으로 나타나 미국의 해고 태풍이 갈수록 거세게 몰아쳐 미국 경제를 뒤흔들고 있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면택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의 해고 태풍이 해고 쓰나미로 악화돼 휩쓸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발표되는 해고를 집계하고 있는 챌린지 그레이의 시월 보고서는 미국 경제 전반을 충격과 공포 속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챌린저 그레이가 발표한 시월 보고서에 따르면 시월 한 달 동안 발표된 해고는 십오만 삼천칠십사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달보다는 백팔십삼 퍼센트, 일 년 전보다는 백칠십오 퍼센트나 대폭 늘어난 것으로 두 배 이상 급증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로써 올 들어 시월까지 십 개월 동안 발표된 해고자 합계는 백만 명을 넘어서 백구만 구천오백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년 같은 기간보다 육십오 퍼센트나 대폭 늘어난 것이고 지난해 전체보다도 벌써 사십사 퍼센트를 초과한 겁니다. 특히 팬데믹으로 이백삼십만 오천 명이나 집단 해고됐던 이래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미국의 해고 태풍이 해고 쓰나미로 악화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연방 공무원들이 십 개월간 삼십만 명이나 해고돼 가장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테크업종에서 십사만 천백 명을 해고했습니다. 수송 저장업종에서 구만 명이나 해고했고 소매업종에서 팔만 구천 명을 줄였습니다. 서비스 업종에서 육만 삼천오백 명을 감원했고 소비자 제품업체에서 사만 명, 비영리 기구에서 삼만 명을 해고했습니다. 미국 기업들과 업체들의 해고 사유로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시대에 대비한 구조조정으로 올 들어 현재까지 오만 명을 줄였으나 그중 시월에만 삼만 명을 넘어 본격 속도를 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보다 더 많은 이십삼만 명은 경영이나 매출 부진 등 상황 악화에 따른 것으로 밝혔습니다. 아예 회사나 매장을 폐쇄한 해고는 올 들어 십 개월간 십육만 천사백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올 들어 십 개월 동안 발표된 해고자들이 백십만 명에 달하고 있으나 같은 기간 채용된 미국인들은 오십만 명에도 못 미친 것으로 챌린저 그레이는 지적했습니다. 미국 업체들은 십 개월 동안 사십팔만 팔천 명을 채용해 전년보다 삼십오 퍼센트나 줄이면서 이천십일 년 이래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경제에서는 일자리가 안정되어야 미국민들이 돈을 벌어 쓸 수 있고 미국 경제 성장에 소비 지출이 칠십 퍼센트나 의존하고 있어 해고 태풍, 해고 쓰나미는 급속한 소비 위축, 경기 냉각, 심하면 불경기로 악순환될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올해 미국 소비자들의 연말 쇼핑 지출이 사상 처음으로 일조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용카드 사용도 꾸준히 증가하면서 가계당 평균 카드 잔액과 연체율 역시 함께 오르고 있어 소비자 신용 리스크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금리와 인플레이션 부담이 지속되는 가운데 카드 사용에 신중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안혜린 기자의 보도입니다.
소비자들의 카드 사용과 연말 지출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연말 소비 지출은 처음으로 일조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추수감사절부터 블랙 프라이데이, 크리스마스를 거치는 최대 쇼핑 시즌의 영향입니다. 미국 소매협회 엔알에프에 따르면 올해 소비자들은 선물, 음식, 장식 등 연말 관련 지출에 일 인당 평균 약 구백 달러를 계획하고 있으며 소매 판매는 전년 대비 삼 점 칠 퍼센트에서 사 점 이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엔알에프 측은 소비자들이 비필수 소비를 줄이면서도 사랑하는 이들에게 줄 선물 구매는 계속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다만 연방정부 셧다운 장기화, 무역 불확실성, 지속적인 인플레이션 등은 소비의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으며 일부 소매업체는 관세 상승 부담을 흡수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신용카드 사용과 계정수는 꾸준히 증가해 이천이십오 년 현재 미국에는 약 육억 삼천만 개의 활성 신용카드 계정이 있으며 전체 결제에서 카드가 차지하는 비중도 삼십오 퍼센트 증가 추세입니다. 하지만 신용카드 부채도 크게 늘어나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기준 가계당 평균 잔액은 약 만 구백오십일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연체율도 상승해 삼십 일 이상 연체된 비율이 십사 점 일 퍼센트에 달하며 회전형 신용 증가율은 일부 달에 감소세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연령대별로 보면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 연령층의 카드 사용률이 가장 높으며 약 삼십오 퍼센트가 주요 결제 수단으로 카드 사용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반면 오십오 세 이상은 약 이십팔 퍼센트로 낮은 편입니다. 카드 보유율은 연령대가 높을수록 증가해 육십 세 이상은 구십이 퍼센트가 카드를 보유하지만 잔액을 이월하는 비율은 삼십칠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 카드 보유수는 Z세대가 평균 두 장, 밀레니얼은 삼 점 오 장, X세대는 사 점 삼 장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경제 여건이 불안정한 상황에서도 카드 사용은 늘고 연말 지출은 사상 최대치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카드 사용 증가와 높은 부채, 연체율 상승, 사회초년생의 카드 소비 증가 등은 소비자 신용 리스크를 높이고 있어 경제적 부담이 커질 수 있는 환경에서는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금리, 인플레이션, 생활비 부담이 지속될 경우 카드 사용이 오히려 소비자에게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며 신중하게 소비 항목을 결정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